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짠! 이게 뭘까요? 알록달록 색깔이 많고 너무 예뻐요. 이 친구들은 뭐가 보이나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귀여운 하트 모양도 있고 뾰족뾰족 세모 모양도 있고 글씨도 있어요.
뭐라고 써있는 거지?
I love you. 나는 너를 사랑해 라는 뜻이에요. 친구들 사랑해요. 친구들, 선생님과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듬뿍 담아서 I love you 가랜드 함께 만들어 특별한 날에 장식을 해볼까요? 예쁘고 멋진 가랜드 만들러 출발! Go go! 먼저 종이에 있는 모양과 글자를 하나씩 빼주세요. 손가락으로 하나씩. 친구들, 색깔도 사람처럼 온도감이 있다는 것 혹시 알고 있나요?
색깔이 어떻게 온도가 있어요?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짠! 친구들, 여기 있는 색을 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나요?
어요요요요.
맞아요. 따뜻한 느낌이 들죠? 이렇게 따뜻한 색을 난색이라고 해요. 친구들, 여기 있는 색은 어떤 느낌이 드나요?
어요요요요.
맞아요. 차가운 느낌이 들죠? 이렇게 차가운 색을 한색이라고 해요.
우와, 너무 신기해.
선생님과 함께 알아본 난색, 한색으로 가랜드를 알록달록하게 변신시켜볼까요?
네!
친구들, 알파벳 I와 O를 난색, 빨간색과 노란색 물감을 사용해서 꾸며볼까요? 폭신폭신 동글동글한 스펀지예요. 스펀지에 빨간색 물감을 묻혀 콩콩 원하는 대로 찍어주세요. 친구들, 스펀지를 꾹 눌러 모양이 잘 찍히게 해주세요. 노란색도 원하는 대로 콩콩. 알파벳 I와 O가 따뜻하게 변신했어요. 친구들도 원하는 색을 내 맘대로 골라 선택해보세요. 알파벳 Y와 U는 한색, 파란색과 청록색 계열의 물감을 사용해서 꾸며볼까요? 반짝반짝 별 스펀지예요. 별 스펀지에 물감을 묻혀 콩콩. 선생님은 U를 파란색으로, Y는 초록색으로 해주었어요. 알파벳 Y와 U가 차가운 느낌으로 변신했어요. 친구들, 여기서 끝내도 되지만 선생님은 더 알록달록 변신시키기 위해 파란색, 초록색 물감에 하얀색을 섞어 별 모양을 더 찍어주었어요. 별 스펀지는 꼭 세게 누르면 별 모양이 사라져요. 후후. 물감을 많이 묻혀 살살 찍어주세요.
친구들도 여러 가지 물감을 사용해 다양하게 찍어보세요. 친구들, 너무 잘한다. 선생님은 동그라미 별 모양 위에 그림을 더 그려주려고 해요. I love you니까 하트 뿅뿅 표정도 그리고 씩 웃는 표정도 그리고 다양한 표정을 그려줘야겠어요. 친구들도 그리고 싶은 걸 자유롭게 그려도 좋아요. 친구들, 짠! 분홍, 초록, 노랑, 파랑, 습자지 종이에요. 습자지는 이렇게 잘 구겨지기도 하고 손으로도 쉽게 자를 수 있는 멋진 재료래요.
우와, 너무 재밌겠다.
습자지로 하트 세모 변신시켜볼까요? 하트에 풀을 칠해주세요. 습자지를 내 맘대로 쭉, 쭉 찢어 하나씩 붙여보세요. 습자지가 서로 겹치게 붙여도 돼요. 또 붙인 습자지 위에 풀을 칠해 더 붙여볼 수도 있어요. 습자지가 겹쳐 겹쳐 너무 예쁜 하트가 되었어요. 밖으로 나온 습자지는 뒤로 접어 풀로 붙여주면 돼요. 우와, 너무 예쁘다. 우리 친구들 너무 잘 만들었네요. 습자지로 이번에 세모를 염색해 볼까요? 알파벳 I, Y, O, U처럼 세모도 난색, 한색으로 염색해 볼까요? 친구들, 분홍, 초록, 노랑, 파랑 습자지 중 난색은 어떤 걸까요?
오요요요요.
오, 맞아요. 분홍, 노랑이에요. 그럼 한색은 어떤 걸까요?
오요요요요.
오, 우리 친구들 역시 이번에도 맞췄네요. 한색은 파랑, 초록이에요. 그럼 첫 번째 세모는 난색 계열인 분홍과 노랑을 사용해 볼까요? 습자지 염색 중 우리 친구들 손에 물들 수 있으니 비닐 장갑을 끼고 해도 돼요. 습자지를 손으로 찢어서 세모 위에 올려주세요.
찢어, 찢어. 쓱쓱 너무 재밌다.
물을 먼저 뿌리고 올리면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다 올린 습자지 위에 분무기로 물을 뿌리거나 붓에 물을 묻혀 꾹꾹 눌러주세요. 물이 마를 동안 잠시만 기다려주면
우와!
습자지로 이렇게 예쁘게 염색이 되었네요. 이번엔 한색 계열인 파랑 초록 습자지로 손으로 구겨서 염색을 해볼까요?
꾸겨, 꾸겨. 우와, 재밌다.
구겨진 습자지에 물을 콕 묻히고 세모 위에 꾹꾹 눌러주면 어떻게 될까요? 짠! 이렇게 구겨진 모양대로 염색이 되었어요. 파란색도 구겨서 염색.
마지막으로 끈을 I, 하트, U에 하나씩 통과시켜주면 완성! 남은 습자지 이렇게 활용해봐요. 습자지를 반으로 자르고 접어 가위로 잘라 끈을 달아주거나 습자지를 구겨 끈을 묶어주면 가랜드를 더 꾸며줄 수 있어요. 친구들, I love you 꾸며 나만의 사랑스러운 가랜드를 만들어 벽에 걸어보세요.
선생님, 빠이빠이.